와, 지금 홍지스프와 우리 집 배추랑 이 집 배추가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모두 차이가 많이 나요. 근데 한번 기적을 봅시다. 김장할 때쯤 어떻게 우리 배추가 자랐는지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김장을 할 수 있겠어요?
모르겠어요.
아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다시 질문 들어갑니다. 자, 김장을 할 수 있겠습니까?
여기 봐봐. 오! 아, 이거 아니다.
왜?
아니다.
다시 질문합니다.
네.
김장을 할 수 있겠습니까?
당근이죠?
오케이, 콜.
당연히.
뭐예요?
갓, 가, 가, 가시요.
네, 가시요. 가시요, 오시요. 자, 응,
김삿갓이 이 지역 저 지역 돌아다니는데 어느 지역 가니까 잔치가 벌어졌어.
응, 응,
근데 허름하게 가니까 완전히 그냥 찬밥 신세 막 아주 매몰차게 하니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거기서 뭐 좀 먹자 그러니까 안 주니까 거기 앉아가지고 잣을 딱 이게 무엇이요?
응, 응,
잣이요. 그 막 먹었어.
응.
아이, 저놈이 와서 다 먹네. 그 다음에 갓을 본다. 이게 무엇이요? 갓이요. 그래가지고 막
오늘도 새벽 기도하고 와서 이렇게 또 밭을 돌아보면 갓 솎으면서 또 썰을 푸네요. 목사는 어쩔 수 없나 봐요.
완전히
자, 우리 집에 자, 눈이 왔습니다. 하얗게, 온 세상에 하얗게 눈이 왔는데요.
이만큼 누가 가져갔나 봐.
그래?
없어. 저기도.
누가 뽑아갔네요. 어떤 마음으로 뽑아갔을까? 몇 개나 비었어?
여기 왕창 비었네.
아, 좋아요. <laughs> 수확하는 날? 아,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았네.
어떻게 할까? 다 뽑을까? 자를까? 당신 뭐 시간이 없어서 이쪽 방만 해야겠다.
그래. 수요 정의별 들어가야 돼서요. 여기까지만. 이게 몇 폭이야?
몰라 이거.
절반이야, 절반?
절반. 자릅니다.
응. 여기만 딱 하면 돼.
뭐가? 이 정도면 되지.
오, 좋다 이거.
이 정도면
어쩌다
근데 목사님 이런 데 다 잘라버리세요.
되는 거 아닌가?
다 이런 거 다듬을 때 여기 다.
아, 예.
뭐 진딧물이 많다 해봐.
네, 알았어요.
오, 진딧물이 많아.
진딧물이 있는데.
뭐
누리야, 우리 누리들 김장하고 있어요?
제가 김장
일 안 하는데 나보다 손이 더 많이 휘었어.
자, 마늘을 사서 이렇게 까서 꼭지를 따서 쌀풀을 쓰고 있습니다. 찹쌀풀을 써서 멸치젓을 지금 다리고 있어요. 팔팔. 그래서 뭐 김장은 정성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네, 정성, 정성. 자, 또 마늘을 갑니다.
아주 그냥 나를 그냥 나한테 그냥
어디 가서 뚜껑 이거? 응.
있잖아.
배가 3개가 들어가요. 네, 무도 많이 들어가고요. 청강도 들어갑니다. 밤도 5개가 들어갑니다. 아, 우와, 맛이. 감도 들어가고요.
김장 못하겠다. 이렇게 복잡하면
뭐라고요? 뭐라고요? 한 말씀 하세요.
이렇게 복잡해가지고 김장을 어떻게 해?
그래요?
못하겠는데.
그럼 뭐 김장이 쉬운 줄 알았어요?
나는 대충 소금, 고춧가루 이런만 집어넣고 그냥 젓갈 좀 집어넣고 이렇게 다 채를 쓸고 있어요.
채를 썰어서 속을 넣어야죠. 김치 속으로요.
아니, 채 썰기가 있을 텐데.
아, 그거요? 제가요, 며칠 전에 모르고 버렸어요. 꼭 별 질문을 하십니까?
네. 그래서 수고하시는군요.
네.
뭐예요 이게?
아, 생새우예요. 이게 10만 원어치예요.
아,
요만큼이.
아이고.
네, 이게 있잖아요, 목사님. 아, 저기 고춧가루 더 넣을까, 신임?
어?
고춧가루 더 넣을까?
아니 저기.
동생이 있으니까 제가 이걸 하죠. 저 혼자는 못합니다. 아까 이거 다 닦았어요. 이건 장 목사님이 농사지어 말린 고추예요.
우리가 나중에 저거 위에만 잘라 먹고 갓 수확합니다.
지금 뭐 하셔요? 뭐 지금 뭐 저거 <laughs> 뭐야?
공사예요, 공사.
<laughs> 아유 참 정말 기쁘네요.
너 지금 뭐 하십니까?
가시오.
가시요. 갑니다.
네, 가시오. 이거 농사 잘 지으신 것 같아요?
갓 그 정도면 충분합니까?
아, 예. 남아서 이거 갓이랑 파놓고 또 같이 담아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뿌리도 좀 이렇게 좀 해주세요.
아, 이 뿌리는 또 저기 제가 초무침 해드릴게요.
예, 예. 총각무.
예, 여기 우리 총각무예요. 이거 샀어요.
네. 이번 김장 어떻습니까?
아, 좀 아슬아슬했잖아요.
네.
모종을 못 사가지고. 근데 어쨌든 모종을 사서 심어보니 옆집의 배추는 무럭무럭 자라고 있었고 우리 배추는 아, 그래요?
네. 아, 그런 얘기 하지 말고 그냥 빨리 하세요. <laughs> 자꾸 이렇게 자꾸 비교하세요.
좋아요. 아, 예. 근데요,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는 장중현 목사님이 농사 지은 거고요. 또 어떤 농부가 이거는 우리 어떤 농부가 우리에게 또 주셨습니다.
아, 그렇게 비교하면.
이분이 안 주셨으면 오늘 농사는 배추 농사, 저기 김장은 왕이요.
맛있어.
맞죠.
그죠? 보람 있어요? 자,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배추를 속으로 넣으려고 합니다.
둘이 파출부 불렀어.
아, 맞아, 맞아. 좋겠다. 간만 보는 사람이야.
나 둘이 파출부 불렀고.
요리 전문가 그러는데 이 김치는 양념도 중요하지만 절이는 게 상당히 기술이 필요해요.
응.
만약 좌우 하나 더 줘?
오빠가? 아, 됐어, 됐어. 이건 될 것 같아. 오빠가 엄마한테 잘 배워가지고 엄마 하는 걸 많이 봤나 봐.
그때 아팠다는 게 아니라 아팠었는데 그러면서 더 아팠다는 얘기.
예, 더 시큰해지니까 막 기분이 이상한 거예요, 이게.
나는 그러면서 아팠다는 건 줄 알았어.
고기 사오라고 내가 미안하네.
목사님
아니, 뭐 그걸 때문에 미안하라고 그런 게 아니고 희한하게
뭐 어떡하냐.
쓰지도 못해.
목사님.
못 쓰면서 괜히 그러는 거지.
약 올리는 거야, 괜히.
뒷감당 못하는 것보다는 이게 낫죠.